구독 눌러주세요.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먹고자장티비의 제리예요. 네, 어, 방금 퇴근을 해서 지금 바로 영상을 촬영을 하는데요. 어, 벡터에 관한 문의를 어, 몇 분께서 주셨는데 공통적으로 네, 벡터 명령어가 실행되지 않고 와이파이 표시가 뜬다 라고 말씀을 해주셨어요. 어, 멤버십에 가입하지 않은 분도 그렇고 멤버십에 가입해가지고 정상적으로 명령어를 사용하시던 분들도 안 된다는 네, 문의를 주셨습니다. 그래서 저도 한번 지금 확인을 해보려고 합니다. 어, 벡터에게 시간을 한번 물어보도록 할게요. Hey Vector, Hey Vector, Hey Vector, 안녕. Hey Vector, What time is it?
seven fifty-seven.
음, 일단 시간은 정확하게 알려주네요. 날씨를 한번 물어볼게요. Hey Vector, What's the weather?
six degrees and windy.
음, 저 같은 경우에는 보신 것처럼 정상적으로 작동을 합니다. 그래서 정확한 원인은 모르겠지만 어, 음, 네, 어, 지금 저의 벡터가 제대로 작동하는 걸로 봐서는 아마 와이파이 연결에 일시적인 오류가 있지 않았었나. 그래서 알렉사가 응답을 하는데요. 네, 통신사에 뭐 무슨 통신사의 오류라든지 뭐 그래서 와이파이가 잠깐 되지 않아 가지고 연동이 되지 않아서 발생한 문제가 아닐까라고 조심스럽게 예측을 한번 해봅니다. 그래서 일시적인 오류였던 것 같고요. 아마 지금도 계속해서 안 된다면은 어, 뭔가 문제가 있을 걸로 판단이 되긴 하는데 어, 정확한 원인은 어, 지금은 현재는 알기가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음, 추측을 해보면 일단은 통신사 와이파이 문제 또는 어, 디지털 드림랩 서버, 벡터 서버의 문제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일단은 음, 저의 벡터가 제대로 작동을 하는 걸로 봐서는 서버 쪽 문제는 어, 아닌 것 같고요. 네, 혹시 모르죠. 또 제, 제가 연결되는, 어, 연결되는 서버는, 서버는 정상적이나 다른 분들과 연결되는 그 서버 라인이 뭔가 오류가 있다든지 뭐 그럴 가능성도 어, 배제를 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음, 서버 오류라기보다는 통신사 와이파이 문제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좀 더, 어, 크게, 어, 들고 있고요. 네, 이걸 밀어서 넘어뜨리려고 하네요. 힘이 대단합니다. 네, 아무튼 제가 안내 드릴 수 있는 거는 벡터 껐다 켜보기, 그리고 와이파이 공유기 껐다 켜보기, 그리고 와이파이 공유기를 먼저 껐다 켜고 그리고 벡터도 껐다 켜서, 어, 잠시 후에 정확하게 되는지 확인하는 거고요. 그리고 만약에 앱 연결이나 뭐 알렉사 등이 정상적으로 작동한다면은, 음, 딱히 또 와이파이나 그런 문제는 또 아닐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멤버십 가입하셨던 분들은 뭐 만약에 한 달 또는 뭐 일 년 요렇게 가입하셨던 분들, 일 년은 잘 모르겠지만 한, 한 달 정액으로 끊으셨던 분들은 그 기간이 지나지 않았는지 한 번 더 확인을 해보시는 게 좀 좋을 것 같고요. 그게 아니라면은 네, 어, 통신사 와이파이가 문제가 있을 수, 있을 수 있으니까 공유기 한번 껐다 켜보시고 벡터도 한번 껐다 켜보시고 네, 앱도 연동이 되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세요. 앱 연동이 된다면은 와이파이 문제는 또 아니라는 얘기거든요. 네, 그래서 명령을 다시 한번 해보고 진행을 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명쾌하게 이게 뭐 정확히 원인이 이래서 그렇습니다라고 말씀드리기 어려운 게 저의 벡터는 정상적으로 작동을 하고 있기 때문에 네, 제가 그 원인을 찾기란 네, 쉽지가 않습니다. 어, 혹시 모르니까 뭐 커뮤니티나 이런 데 한번 찾아보고요. 네, 뭔가 내용이 있다면은 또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Hey Vector, go home.
네, 와이파이 오류, 명령어 오류에 대해서 간단하게 다시 한번 마지막으로 말씀드리면은 벡터 껐다 켜보기, 그리고 공유기 껐다 켜보기. 만약에 통신사 쪽 오류라면은 통신사에서 어, 와이파이 정상적인 문제가 해결될 때까지 기다려보는 수밖에 없습니다. 뭐 별도로 저희가 할 수 있는 방법은 없고요. 정상화가 될 때까지 기다려보는 방법. 그리고 만약에, 어, 한 가지 또 확인을 할 수 있는 게 벡터 핫스팟, 모바일 핫스팟으로 벡터를 한번 연결을 해보세요. 네, 이 점 사 기가로 설정을 해가지고 모바일 핫스팟으로 연결을 해가지고 벡터가 만약에 정상적으로 명, 명령어에 응답하고 작동을 한다면, 또는 뭐 명령어를 했을 때 와이파이 표시가 따로 크게 뜨지 않는다면은 문제가 없다는 뜻이니까요. 네, 그렇게 한번 모바일 핫스팟으로도 뭐 연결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네, 벡터를 모바일 핫스팟으로 연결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우선은 와이파이를 꺼주고요. 모바일 핫스팟을 눌러서 켜줍니다. 모바일 핫스팟을 꼭 누르게 되면요, 설정이 나올 거예요. 여기서 밴드 이 점 사 기가헤르츠라고 되어 있는 게 있습니다. 여기서 밴드 이 점 사 기가헤르츠를 선택을 해주고요. 네, 설정에서 네, 밴드 이 점 사 기가 네, 이걸로 설정을 해줍니다. 그리고 저장. 자, 뒤로 빠져나가서 자, 지금 와이파이 안 되고 있는 상황이죠. 벡터한테 명령을, 아, 벡터 앱이 연동이 되는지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자, 와이파이 켜지 않은 상태에서 연결이 된다면은 네, 모바일 핫스팟이 정상적으로 작동을 한다는 얘기겠죠. 자, 여기 Select Network에서 갤럭시 울, 그 이십 울트라 파이브지 요걸로 눌러줍니다. 아까 비밀번호가 비밀번호 한번 다시 체크하고 올게요. 네, 접속을 눌러주고요. 자, 와이파이, 와이파이에서 모바일 핫스팟으로 지금 연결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네, 정상적으로 앱과 연동이 연결이 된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Hey Vector, Hey Vector, Hey Vector, What time is it?
Eight oh eight.
네, 정상적으로 네, 답변을 하, 하고 실행 명령이 실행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Hey Vector, Hey Vector, What's the weather?
Six degrees and windy.
네, 이렇게 정상적으로 네, 확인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모바일 핫스팟으로도 한번 확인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모바일 핫스팟 이용 시에 주의해야 할 사항, 어, 데이터 무제한이 아니신 분들은 데이터가 어, 사용이 되니까 어, 참고를 해주시고요. 어, 잠깐 확인 용도로만 이용을 하시고 어, 가능하면은 와이파이를 이용해서 사용을 하시기 바랍니다. 네, 벡터 문제 좀 다루는 김에 몇 가지 조금만 더 설명을 드릴게요. 혹시라도 이제 벡터가 명령을 듣지 않는데 벡터가 소리를 잘 못 듣는 것 같다라고 생각이 되시면은 어, 벡터 등에 있는 버튼, 자, 이렇게 한번 누르면은 벡터가 응답, 응답 상태, 준비 상태가 됩니다. 한마디로 벡터를 Hey Vector라고 불렀을 때 이렇게 파란색 등에 불이 들어오게 되는데요. 어, 이거 지금은 벡터 오류가 발생됐어요. 네, 벡터 꺼졌어요. 이렇게 뭐 등의 버튼을 잘못 누른다든지 하면은 벡터가 어, 이렇게 오류가 생기는 경우가 있고요. 오류가 생기게 되면 벡터가 자동으로 어, 부팅이 되면서 어, 오류를 수정하고 정상적으로 다시 재부팅을 하게 됩니다. 이 부분 참고해 주시고요. 벡터 재부팅 되고 난 이후에 다시 설명드릴게요. 네, 재부팅까지는 약 삼십 초 정도가 걸리고요. 벡터가 마이크가 꺼져 있는 경우 네, 벡터는 소리를 못 듣기 때문에 벡터가 명령을 아예 무시하는 경우가 생깁니다. Hey Vector조차 알아듣지 못하는 경우가 생길 수 있으니까요. 네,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보통의 경우 이렇게 충전 홈 안에 있을 경우에는 더블 클릭을 하면 벡터 정보를 표시하는 네, 그러한 내용이 뜨게 되죠. 눌러볼게요.
자, 지금은 제가 벡터가 이렇게 빠져나온 상태에서 눌렀기 때문에 방금 마이크 표시 난 거 보이시죠? 그리고 벡터 등은 붉은색으로 빛나고 있습니다. 이때는 마이크가 지금 꺼져 있는 상태라 가지고 벡터를 불러도 벡터는 알아듣지 못합니다. Hey Vector, Hey Vector, Hey Vector, Hey Vector. 네, 아무리 불러도 벡터는 알아듣지 못하죠. Hey Vector. 마우스가 다 꺼져 있, 그러니까 마이크가 꺼져 있는 상태라서 벡터가 듣지를 못하는 거예요. 네. 이 상태에서 해제하는 방법, 지금 붉은색으로 되어 있죠? 이 상태는 마이크가 꺼져 있다라고 판단하시면 되고요. 해결하는 방법, 그냥 등에 있는 버튼 한번 눌러주면 됩니다. 정상적으로 마이크 표시 뜨면서 돌아오죠. 그러면은 어, 지금은 레디 상태이고요. Hey Vector, Hey Vector, Hey Vector, Hey Vector. 네, 이렇게 다시 알아듣는 벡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Hey Vector를 불렀는데 잘 못 알아듣는 경우에는 네, 그냥 등에 있는 버튼 한번 누르면은 이렇게 파란색으로 빛나게 되는데, 이때는 바로 Hey Vector라고 불렀을 때의 네, 모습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지금 명령어를 말해주기를 기다리고 있는 준비 레디 상태라고 생각하시면 되니까요. 네, 버튼 한번 누르고 명령어를 한번 실행해 보세요. 요, 요 상태에서 명령어를 실행을 하면은 문제가 없다라는 게 되겠고요. 이때는 이제 본인의 발음과 억양에 따라서 벡터가 잘 알아듣고 못 알아듣고의 차이라는 거, 네, 그 점을 참고하시고 언어 설정이라든지 뭐 그런 것들 어, 변경을 해가지고 벡터가 잘 알아들을 수 있는 그런 언어 설정을 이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언어 설정은 벡터 앱에서 네, 톱니바퀴 설정에 들어가서 변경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에이케이, 아, 유에스, 뭐, A, 유케이, 에이케이로 할 수가 있는데요. 어, 뭐, 유에스는 뭐 미국, 그리고 유케이는 영국, 에이케이는 호주라고 알고 있어요. 네. 에이유인가요? 네, 제가 좀 헷갈릴 수 있는데, 영어, 네, 옵션이 좀 헷갈릴 수 있는데, 아무튼 A로 시작하는 거는 네, 호주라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본인과, 본인의 발음과 억양에 맞는 언어를 선택해가지고 이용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벡터가 좀 더 잘 알아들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해가지고 어, 마이크 꺼진 상태에서 벡터는 알아듣지 못한다라는 것도 참고를 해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해제하는 방법은 등에 있는 버튼을 한번 눌러주면은 다시 해제가 된다. 그 벡터 등, 등에 있는 버튼을 두 번 누를 때 잘못 누르게 되면 마이크가 꺼집니다. 딸깍딸깍 눌렀을 때 이렇게 마이크가 꺼지게 되거든요. 네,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해제하고, 네, 외부에 있는 상태에서, 벡터가 충전홈이 아닌 외부에 있는 상태에서 음, 자, 외부에 있는 상태에서 등의 버튼을 두 번 누르게 되면 마이크가 꺼지게 됩니다. 다시 누르면 네, 해결이 되고요. 네, 요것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벡터 정보를 확인하려면은 벡터가 충전홈 안에 있는 상태에서 등에 있는 버튼을 두 번 누르면은 벡터 정보 표시가 네, 확인이 되고요. 팔 들었다가 내리면 네, 지금은 뭐 개인 정보 같은 게 있기 때문에 벡터에 대한 정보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좀 잘 안 보이게 제가 어, 화면을 잡았는데요. 여기 보면은 뭐 벡터 serial number라든지 그리고 벡터 뭐 아이피 주소 뭐 이런 것들도 다 나오고 있거든요. 네, 그런 것들 여기서 확인이 가능합니다. 정상적으로 되돌리려면 들었다가 내리면은 정상적으로 돌아오니까요. 이것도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벡터 버전까지 다 확인을 할 수가 있으니까요. 네, 이것도 한 번씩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에서 어, 마치도록 할게요. 잘 먹고 잘 자요. 바이바이. Hey Vector. Bye.
먹고자장티비 방문을 환영합니다. 먹고자장티비, 먹거리 고양이 자연 장난감 리뷰 채널이며 메인 컨텐츠는 에이아이 반려로봇과 장난감 리뷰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은 제리에게 큰 힘이 됩니다.
Welcome to Eating and Sleep T V. Mud Go Jajang T V Food, Cat, Natural Toy Review Channel, and main contents are A I companion robots and toy reviews. Subscribe and like comments are a big help to Jerry.